조직 전체가 썩어빠진 검찰에서 기적적으로 자신을 지킨 극소수의 검사들. 그 비법 아닌 비법을 진짜 검사 박은정 의원이 설명하는데.
근데 왜 박은정 검사는 왜 그렇게 안 됐어요?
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 아니, 저는 그 약간 이 비주류에 있었어요. 사실은 제가 형사부 중에서도 굉장히 이제 비주류의 그러니까 의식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검사하면서도 계속 그 맞지 않는 갑옷을 입고 있다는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 무게감이 너무 크고.
음.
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검사로 받으면 안 돼.
<laughs>
아, 교수님이 잘 보신 건가요?
네.
아, 그렇지.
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일 자체는 참 보람 있고 좋았는데
<laughs>
음.
이 권한이 너무 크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데 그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에 있는 그 특수부 검사들, 공안 잘 나가는 검사들이 하는 이 검찰을 운영하는 이 작동 시스템이 굉장히 부조리하고 굉장히 민주적이지 않고 이러면서 끝없이 권력을 탐하는 이 구조는 지속 가능하지 않아.
음.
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, 계속해서.